자, 104쪽부터 봅시다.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절대값 안 했잖아요. 요거 하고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고 그러고 쭉 가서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못한 거 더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오늘 딱 요거 마무리 하겠습니다. 104페이지 보세요. 자, 거기에 이제 절대값이 있는데 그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어. 요거 어떻게 하는지 좀 볼게. 얘는 근데 원리가 뭐랑 똑같냐면 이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 3학년 1학기 때 요거 했던 거 혹시 기억날까? 요거? 이거 뭐야? A야 뭐 <clears throat> 마이너스 A야? 뭐라고 해야 될까? A라 해야 될까? 마이너스 A라 해야 될까?
A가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치. 얘는 몰라요가 답이지. 일단 요것만 왔을 때는 이게 A인지 마이너스 A인지 몰라요가 답이야. A가 만약에 양수거나 0이면 저렇게 똑같이 나오겠지. 하지만 얘가 음수면 반대로 바뀌어서 나올 거예요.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 루트 A 제곱 얘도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 절대값도 마찬가지야. 절대값도 얘를 A라고 확신할 수 없고요. 마이너스 A라고 확신할 수 없어요. 얘는 A가 양수거나 0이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대로. 그 다음에 A가 음수면 반대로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거기 보면 내가 이렇게 지금 하늘색으로 칠한 거 있죠. 거기 굵은 글씨로 되어 있을 텐데 보이나요? 절대값 A가 <clears throat> 양수거나 0이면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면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로 반대로 나오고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거기다가 필기를 좀 하실 텐데 요것도 좀 필기를 해놓을게. 그 흰색 있잖아요. 요거 흰색. 요 흰색 부분이 거기 없기 때문에 이 하늘색 나와 있는 거 오른쪽에 보시면 빈 공간이 좀 있죠? 거기다가 3학년 1학기 때 배웠던 거긴 하지만 복습 차원에서 좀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30초 드릴 테니까 좀 써놓으세요. 자, 그래서 이따가 문제에서도 보겠지만 문제에서도 얘랑 얘랑 이제 같이 이렇게 혼용해서 나올 거야. 이게 나올 때도 있고 이게 나올 때도 있고, 근데 둘이 같은 말이라는 거 그렇게 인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다음과 같이 푼다라고 해서 밑에 보면 막 뭐가 나와 있죠, 그렇죠? 첫 번째 거 로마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값이 0이 되는 x를 기준으로 해서 x값의 범위를 나눈다 라고 되어 있죠. 그거 첫 줄 다 쭉 밑줄 칠게요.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0이 되는 x의 값을 기준으로 x의 값의 범위를 나눈다. 쭉 밑줄 치겠습니다. 자, 밑줄을 쳐놓고 이제 예시를 보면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볼게요. 거기 밑에 이제 예제 있죠.
자, 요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그 여러분들 절대값 기호 어디 있는지 확인되죠? 절대값 기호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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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식을 볼 건데 얘들아, 저게 x-1이지, 그치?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이 뭘까? 1이겠죠. 1. 그래서 이거를 두 개로 나눌 거예요. 두 개로 나눌 건데 첫 번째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이제 나눠볼게. 요건 쓸 필요 없어. 밑에 있으니까 내가 하는 것만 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봅시다. 이때는 뭐 한 2 정도 되는 숫자는 소리예요. 2. 여기다가 2를 딱 집어넣으면 이 절대값 안에가 양수가 될까요? 음수가 될까요? 양수가 되겠죠. 그쵸? 자, 양수면 아까 어떻게 했죠? 그대로 나왔나요? 반대로 나왔나요? 그대로 나왔죠. 그쵸? 그대로 써볼게요. x-1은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 다음 밑에 볼게. 이번에는 절대값 기호 안에가 음수가 될 겁니다. 얘가 0 같은 숫자니까 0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면 어떻게 하죠? 부호를 바꿔서 반대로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그 다음에 뒤에는 어차피 절대값 기호 안 달려 있으니까 이대로 쓰고. 됐나요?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그럼 이제 얘네들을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요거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이렇게 넘기면 x고 이렇게 넘기면 이게 마이너스 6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X는 아니 마이너스 8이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8. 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8이 나왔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설정한 범위가 있거든요. 우리가 설정한 범위가 뭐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죠. 그쵸? 근데 그 안에 이런 숫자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안 돼요. X를 칠 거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선 되나? 자, 이거 넘기고 얘 넘겨보시면 3x가 마이너스 6이고요. X가 마이너스 2거든? 자, 이 범위 1보다 작은 범위에 저거 있어요? 없어요? X가 마이너스 2인 거. 있죠, 있죠. 그러면 얘는 오케이, 요거를 답으로 해줘야겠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된다는 소리야. 자, 다시 박스 위로 가볼게요. 박스에 그 여러분들이 1번 밑줄 쳐놨잖아, 그치? 그거 말고 두 번째 건 읽어보시고 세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에서 구한 x의 값 중 해당 범위에 속하는 것만 주어진 방정식의 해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거 밑줄 좀 치겠습니다. 해당 범위에 속하는 것만 주어진 방정식의 해이다. 밑줄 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주의라고 해가지고 또 나와 있죠. 각 범위에 구한 해가 이 해당 범위에 적합한지 반드시 확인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풀었을 때 값이 여러 개가 나올 거야 아마. 근데 그 중에서 되는 것만 콕콕콕 집어가지고 뽑아내란 소리야. 됐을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일단 절대값 기호를 먼저 봅니다. 이거 갖고 하자. 절대값 기호를 먼저 보고 이 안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습니다. 그 x값이 뭐였다고 지금? 1이었죠. 1. 1을 기준으로 하나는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하나는 1보다 작은 거 이렇게 둘로 범위를 나눠요. 그 다음에 나눠놓고서 절대값을 각각 풀어놓고 해를 구하는데 이 중에서 전부 다 해가 아니라 둘 중에 범위에 포함되는 것만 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이거 조금 이해가 좀 되려나요? 자, 근데 얘는 1차잖아요. 1차. 근데 지금은 우리가 몇 차죠? 방정식이 2차죠. 2차에서 보겠습니다. 넘겨보세요. 넘겨서 109페이지 보겠습니다. 109쪽. 자, 109쪽에 보시면 첫 번째 그 필수예제 4번에 1번 있죠. 그거 이제 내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면서 좀 잘 따라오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x제곱 플러스 2 절대값 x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같이 한번 풀어볼게. 자, 얘들아 여기서
에어컨 때문에.
자, 이거 절대값 있죠. 요 절대값을 확인하시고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볼 건데 지금은 간단하죠. 지금은 절대값 x밖에 없으니까 얘는 범위를 어떻게 나누면 되냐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녀석이 뭐 한 1 정도 되는 숫자라는 소리잖아. 1, 그치? 그러면 이거는 그냥 양수로 나올 거야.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 밑에 건 어떨까요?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얘가 마이너스 1 정도 되는 숫자니까 그대로 못 나오고 어떻게 나올까요? 얘가 부호가 어떻게 반대로 바뀌어서 나오겠죠. 이렇게 됐나요? 두 개의 식을 갖고 왔습니다. 자, 근데 이 식을 보니까 2차고 인수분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보이죠. 그쵸? 그랬을 때는 우리 어떤 공식이 있었죠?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근의 공식. 자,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요 안에가 24잖아요. 그쵸? 24 이렇게 지우고 24. 루트 24가 얼마? 2루트 6, 그쵸? 2루트 6이니까 2루트 6 이렇게 쓰시고 약분이 되겠죠? 약분해 보시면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6 이렇게 나올 거야. 됐어요? 그 다음 밑에 것도 아예 구해놓고 합시다. 자, 밑에 것도 근의 공식을 쓰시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고 아까랑 비슷할 것 같은데 요거 2루트 6이고 약분까지 하시면 1 뿔마 루트 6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러면 해들이 막 여러 개 나와 있잖아. 이게 전부 다 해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얘는 여러분들이 딱 숫자를 보고서 이 범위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을 좀 해줄 겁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가볼게요. 얘는 요거 두 개일 거 아니야? 요 녀석 하나, 요 녀석 하나 이렇게. 자, 루트 6이 얼마 정도 되죠? 루트 6이?
2점 얼마죠? 2점 얼마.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2점 얼마를 더하면 이게 얼마 정도 될까요? 뭐 한 1점 얼마 되겠죠. 자, 범위 한번 보겠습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 범위에 저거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지금? 이거 괜찮죠, 요거. 요거 동그라미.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6. 근데 얘는 딱 봐도 아닌 게 x가 양수인 것만 지금 취급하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확실하게 음수니까 안 되겠죠. 그렇죠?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 밑에도 보겠습니다. 얘도 두 개인데 1 플러스 루트 6과 1 마이너스 루트 6이 있을 거예요. 근데 x가 음수죠, 지금. x가 음수니까 얘는 당연히 안 되겠죠. 양수니까. 이것만 체크 한번 해볼까요? 얘가 2점 얼마니까 뺐을 때 마이너스 1점 얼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누구누구냐면 내가 지금 별표를 쳤던 이렇게 두 개 있죠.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두 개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범위를 보고 해를 다 써주는 게 아니라 되는 것만 딱 골라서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얘가 봐봐. 지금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나왔지. 해서 두 개가 나왔잖아. 근데 꼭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리란 법은 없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해를 구했어. 두 개가 나왔어. 이렇게. 근데 이 둘 다 범위에 들어가. 그리고 여기서 구했어. 해를 구했는데 둘 다 범위에 안 들어가. 이럴 수도 있어. 이렇게. 그런 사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반드시 하나하나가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걸 갖고 연습을 좀 해볼 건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예제 있죠. 예제. 내가 안 풀었던 거. 두 번째 거 있지. 그거. 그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거기 아래쪽에 그 답이 나와 있긴 하지만 뭐 빈 공간에다가 그 답 보지 마시고 또는 연습장에다가 여러분들이 쭉 범위 나누고 범위에 맞는 해를 고르고 이런 작업들을 한번 지금 해볼게요. 자, 요거 범위 나눠야죠. 범위 어떻게 나눌래?
1보다
1을 기준으로 딱 딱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 요것부터 얘부터 가볼게. 1보다 크거나 같을 땐 이 녀석이 그대로 나오겠죠. 그냥 그대로 나오니까 요래, 그 다음에 요래 요래 이렇게 나올 거고, 자, 1보다 작을 땐 어떻게 나올까요? 저게 반대로 바뀌어서 나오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절대값 기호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쓰고 여기만 부호를 딱 바꿔서 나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정리할게요. 정리하시면 넘기고 넘기고 다 할게. 1에 넘기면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마3이니까 넘기면 뿔3, 은 0 요래 되고요. xx 1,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럼 되는 게 후보가 1하고 3 두 개가 있죠. 근데 요 1하고 3 둘 다 될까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될까요? 아니면 둘 다 안 될까요? 어때?
둘 다 되는 거 맞죠? 왜냐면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1도 될 거 아니야. 3도 당연히 되고 얘는 둘 다 되네. 둘 다 오케이. 자, 밑에 볼게요. 밑에 거는 정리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얘는 x가 얼마죠? 이런 x가 1이잖아. 1인데 1보다 작은 거잖아, 범위가. 그럼 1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면 답은 1하고 3 이렇게 두 개를 딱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됐어요? 오케이. 하나 더 해볼까? 아니면 바로 조금 더 다른 걸로 넘어갈까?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아니, 내 말은 하나 더 똑같은 거 연습해볼래? 아니면 어려운 거 할래? 아, 쉬는 선택지는 없어. 미안하지만. 하나 더 풀어볼래?
그냥 하나 더 해.
그래, 하나 더 풀어보자. 왜냐면 이거를 잘 해야지만 그 밑에 있는 200 몇 번이냐 이게 216번? 이게 살짝 어려울 수 있거든. 그래서 우선은 215번 있죠. 215번에 그거 다 풀지 마시고 하나만 풀어볼게요. 뭐만 풀어보시냐면 재밌는 거 풀어봐야지. 3번. 215번에 세 번째 있죠. 요것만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 개는 너무 시시해. 한 개는. 절대값 한 개는. 두 개짜리 놓고 봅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요렇게 한번 바꿔줄까요? 절대값 x 이렇게. 아까 얘랑 얘랑 똑같다고 했잖아. 절대값 a나 아니면 루트 a 제곱이나 똑같다 했으니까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그러면 지금은 절대값이 몇 개 있는 거예요? 요 식에? 두 개. 두 개면 아까 범위를 나누자 했잖아. 범위가 좀 다르게 나눠져. 자, 일단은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이 뭔가요? 2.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걸 0으로 만드는 x값은 얼마지? 0이잖아. 그럼 기준이 약간 애매할 수 있거든. 0으로 해야 돼? 2로 해야 돼? 얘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 나 수직선. 근데 0도 있고 2도 있죠. 얘를 마치 그 여러분들 대왕 카스테라 자르듯이 잘라볼게요. 0 하나로 딱 자르고 2 하나로 딱 잘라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몇 등분 될까요? 3등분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 빵이 하나 있을 때 0, 2에다가 촥촥 자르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3등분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도 범위가 몇 개냐면 3개야. 여기도 범위가. 자, 어떻게 범위가 3개냐면 첫 번째, x가 0보다 작은 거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거 하나 있고요. 마지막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범위가 3개가 나올 거예요. 3개. 자, 그러면 각 범위에 따라서 저 절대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야겠죠. 요거를 갖다가 내가 하나씩 하나씩 쓰면서 좀 해줄 테니까 여러분도 그 109페이지의 빈 공간에다가 요거는 차근차근 다 써가면서 좀 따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할 내용이 조금 있으니까 노트에다 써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범위를 3개로 나눈다는 건 이제 봤으니까 3개로 일단 범위를 써놓고, 아이고, 2가 아니구나. 이렇게 범위를 3개를 딱 세팅을 해놓고 이제 한번 식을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0보다 작을 때 볼게요. 0보다 작을 때. 그러면 헷갈리잖아. 헷갈리니까 너네가 숫자를 아무거나 하나 넣어볼 거야. 뭐 넣어볼까, 숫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어볼까요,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저 절대값 안에가 다 둘 다 부호가 뭘로 바뀌어요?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뭐야, 부호가?
마이너스
마3이니까 마이너스죠, 부호. 그 다음에 얘는 어때? 얘는 그냥 마이너스 1이니까 뭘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겠죠. 그러면 둘 다 음수니까 둘 다 음수면 어떻게 써야 될까요? 반대로 씁니다. 자, 일단 식을 이렇게 써놓을게요. 쓰고 반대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반대로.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 음수, 음수란 의미로 음음이라고 쓸게요. 음, 음. 먹는 소리 아니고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범위 보겠습니다. 자, 이 범위에서는 1 같은 숫자인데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부호가 뭘까요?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이죠. 아직 음수네, 음수. 그런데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어때요? 얘는 그냥 1로 바뀌었으니까 요건 양수죠, 그렇죠? 양수. 그래서 여기다가는 어떻게 쓸 거냐면 음양이라고 쓰겠습니다. 음양. 그래서 앞에 있는 건 아직 음수니까 그 반대로 쓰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양수니까 그대로 그냥 x만 쏙 빼가지고 쓰겠습니다.
자, 됐나요? 됐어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만 더. 자, 지금은 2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야. 그러면 3 같은 거 한번 넣어볼게. 자, 여기다 3 넣으면, 앞에다 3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죠. 그 다음 뒤에다가 3을 넣어도 똑같이 양수겠죠. 그럼 얘는 둘 다 양수라는 의미로 양양이라고 쓰겠습니다. 왜?
아니, 양양만 너무 톤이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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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양. 도라이 같지?
네.
서윤아 듣고 있니? 너는 아마 이 수업을 영상으로 듣겠지? 서은이가 나보고 도라이래.
어,
집에서 혼자 빵 터지겠지 아마? 자, 그럼 요거 한번 이제 그 정리 좀 해봅시다. 자, 정리 다 우변으로 몰아서 할게요. 우변으로 모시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가, 는 0. 그럼 얘가 이제 요게 되겠죠? 3, 1이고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고 x가 마이너스 3 아니면 1이잖아, 그치? 근데 얘들아, 저게 범위가 어떤 범위냐면 0보다 작다잖아, 그쵸? 그러면 저 둘 중에서 되는 거 누굴까? 마이너스 3만 되지 않을까? 요것만 됩니다. 요거 동그라미 하나 쳐놓으시고. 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정리하면 x제곱, 그 다음에 얘가 짱짱 없어지면서 x제곱은 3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또 두 개 있을 것 같은데 누구누구 있을까요? 루트 3 있을 거고 또 마이너스 루트 3이 있겠죠. 그쵸? 자, 근데 일단 마이너스 루트 3은 절대 아니야. 왜냐면 얘가 지금 0부터 2까지 양수니까 절대 아니야. 그 다음에 루트 3은 될까 안 될까? 루트 3은 얘는 되겠죠. 얘는 됩니다. 왜냐면 요게 1점 얼마기 때문에 요 안에 들어간다고 했어. 마지막, 자, 요것도 마지막 거 계산 좀 할게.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0이야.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제곱은 0 깔끔하게 묶여서 x가 1 이렇게 되긴 할 텐데 범위가 안 맞죠. 범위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건데 지금 1을 범위로 설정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하고 루트 3 이렇게 두 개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그래서 하는 방식은 아까랑 비슷한데 뭐가 다르냐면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첫 번째는 범위가 몇 개? 범위가 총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일단 겁나 귀찮죠. 세 개로 나누니까. 그 다음에 이 각각의 범위마다 절대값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음, 음도 있었고 음, 양도 있었고 양, 양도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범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각각 다 풀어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시험에서 나왔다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이런 거는 <coughs> 서술형으로 내면 딱이지 않아? 조건 같은 거 이런 거 범위 나눴는지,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맞는 해를 찾았는지 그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한번 해봐야겠죠? 그거 연습할 수 있는 문제가 조금 뒤로 가야 돼요. 어디까지 가시냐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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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됩니다. 202페이지 가볼게요. 202쪽. 자, 202쪽에 그 필수 예제 11번 보이나요? 11번. 11번. 거기에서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 절대값 x 플러스 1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거 보이니? 근데 그 중간이 6보다 크다잖아. 그쵸? 근데 6보다 크다 말고 여러분들은 연습장에다가 그냥 는 6 해가지고 부등식 말고 방정식처럼 는 6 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풀으라는 소리냐면 이래 하라는 소리입니다. 절대값 x 플러스 1 플러스 절대값 3 마이너스 x는 6 이렇게 했을 때 될 수 있는 x가 얼마인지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범위 똑같이 3개 나눠보시고 각각의 범위에서 되는 거 찾아보시고. 근데 요건 조금 괜찮은 게 얘는 다 1차밖에 없으니까 답이 그래도 좀 간단하게 나올 겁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범위는 3개예요. 그쵸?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그리고 마지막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3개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누고 나서 숫자를 대입하면서 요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런 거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먼저 요거부터 마이너스 2 같은 숫자, 마이너스 2 같은 숫자를 딱 딱 넣었을 때 앞에 절대값은 양수, 음수. 앞에 절대값. 앞에 절대값은 음수.
음수.
그러면 반대로 나와야 되고 뒤에 절대값은 양수죠. 그렇죠? 플러스 5니까. 그럼 얘는 음양이네요. 음양. 그쵸? 그 다음에 뒤에는 그대로 나오고 얘는 6. 그럼 얘 풀고 갈까 아예? 자, 요거 마이너스 2x고요. 얘가 2니까 넘어가면 요게 마이너스 2니까 요걸 거 아니야? 2x는 얼마? 4? 요걸 거 아니니, 그치? 그럼 x가 얼마니? 이때 x가 마이너스 2야. 범위 맞는지 한번 봐봐. 맞아 틀려 범위?
맞아요.
범위에 맞지? 동그라미 치면 되고. 두 번째, 요 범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범위는 x가 0 같은 숫자야. 0. 그러면 앞에 절대값 양수 음수 앞에 거 1이니까 양수, 그치? 1이니까 양수면 그대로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절대값 양수 음수 뒤에 거
음수.
여기다 0 집어넣어. X에다 0 집어넣으시면 3이니까 양수죠. 그렇죠? 그럼 얘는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녀석이네요. 양, 양. 자, 이래 됐어. 근데 x가 없어지고 이런 거 나오지 않아? 4는 6? 4가 6이니?
아니요.
아니죠. 그럼 여기서는 해가 없는 거야. 해 없음. 이렇게 해주면 돼. 말이 안 되니까. 자, 마지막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가 3, 아니 4로 합시다. 4, 4 이런 숫자잖아. 자, 앞에 절대값부터 보세요. 앞에 절대값 양수, 음수. 앞에 거? 얘는 양수, 그치? 양수면 그대로 쓰면 되고 뒤에 절대값 양수, 음수. 뒤에 절대값은? 뒤에 절대값은 음수. 음수니까 반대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얘는 양음. 요래 되고요. 자, 그럼 풀어볼게요. 얘가 2x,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2니까 넘어가면 4입니다. 그럼 x가 2가 나올 텐데 범위에 걸리니? 2가? 안 걸리죠, 2가. 그쵸? 얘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걸려야 되니까 얘는 x, 답이 없습니다. 하면 답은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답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1차잖아. 1차니까 답이 하나 나오죠. 아까 우리가 풀었던 건 이거는 어디 갔니? 얘는 2차잖아. 2차니까 두 개 나왔던 거고. 됐어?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요거 복습 한번 할 테니까 요거는 잘 한번 연습해 보세요. 범위 나누고 범위 안에서 맞는 해 고르시고 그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됐어?